가슴은 맞은 것처럼. 뭐, 뭐 부르면 돼요, 저?
뭐, 뭐, 뭐 부르면 되냐면 음, 알려주시면 제가 틀게요.
나, 나 정승환. 너였다면. 잘 불러도 돼요? 음.
이 위에 만지지 마세요.
명령하지 마세요.
<laughs> 아니, 소리 나서 그래요.
제가 알아서 할게요.
<laughs> 아우! 씨! 빨리 빨리 방송 끄고 진짜 좁혀고 싶네요. 들어갈까요? 여자 키로 할까요?
마음대로 하세요. <laughs> 스킵하지 마세요. 처음부터 감정 잡아야 되거든요. 아하, 너에겐 그렇게 어려운지. <gasps> 이거 해도 돼요, 이 노래? 늘 제대로 봐주는 게 너 하나에 이토록 아플 수 있음에 놀라곤 해. 고단했던 하루 나는 꿈을 꿔도 아파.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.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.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. 내가 너라면 그냥 널 사랑할 텐데. 근데 이거 알아두셔야 돼요. 남의 방송에 나와서 노래 한 곡 하세요 해서 내가 바로 예 알겠습니다 해서 바로 골라서 이렇게 열창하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 알아두세요. 전 여기까지 마이크 드랍 할게요.
나 이 노래 몰라.
아니 끄라고요. 아니 여, 여기다 대라고.
나를 둘러싸는 모든 게 두려워져 에 빠지면 행복한 거라니 누가 그래. 뒷모습만 보는 그런 사랑하는 내게 <laughs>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.
그거 하나 부르세요.
너도 나만큼 혼자.
그거 주주 밴드인가 뭐 좋아, <laughs> 좋아하는 밴드 하나 있었잖아요.
네.
주주랜드였나?
주주클럽.
주주클럽. <laughs>
여자 키인데요? 남자 키로 해주면 안 될까요?
그냥
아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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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광고 꺼주세요. 나 오늘 갑자기 왜 이런지 센티멘탈해.
잘한다.
너 만나고 싶어 전화했어. 그냥 보고 싶으니까 너 약속 있다고 말을 했어.
야, 선배님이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됐다고 했어. 하지만 나 지금 너무너무 너무 섭섭한 거 있지. 너 정말 오늘 일은 실수한 거야. 나 지금 누군가가 너무 필요하단 말야. 내가 항상 갖고 싶었던 이쁜 오늘 오늘 살 거야. 집에는 걸어가야 할 것 같아. 상관없어. 날 우연히 스쳐가는 날 모르는 사람들 중에 널 대신할 사람이
있을 거란 느낌 들어.
우! 우! 안 돼, 이거 너무 높아요. 네가 날 보자고 연락할 땐 나 안 나갔어. 호! 그랬다면 그만하면 안 되겠니? 너 정말 오늘 일은 실수한 거야. 나 지금 누군가가 찾아올 것 같단 말이야. 내가 항상 갖고 싶었던 이쁜 옷을 오늘 살 거야. 집에는 걸어가야 할 것 같아. 상관없어. 날 우연히 스쳐가는 날 모르는 사람들 중에 널 대신할 사람이 있을 거란 느낌 들어. 어? 어?
와, 다 같이 헐랭이 박수.
안 한다고 했잖아.
두 번째 거. 아! 아니다. 두 번째 거 맞나 모르겠네. 나 그거 하고 싶거든요.
씨발.
네?
뭐요?
이건가? 노래가, 아, 제목이 생각이 안 나.
음.
아, 이거 아니다. 뭐 오에스티인데. 오에스티라고 검색 한 번만 해주세요.
네.
아, 나 처음부터 너와 나 합니다.
나 처음부터 너와 나.
네.
이건가요?
서서 불러도 돼요?
네.
나의 사랑 그대 날 보면 너 함께 있으면 어둠은 사라져 시간은 멈춰져. 음, 이 공간은 너와 나 둘만 남겨져. 널 알기 전 사실 나 두렵던 사랑이란 감정 날 울리던 감정 음, 그렇게만 생각했는데 내 안에 빛이 되어줘. 나의 맘을 알아줘. 내 세상에 밝은 별이 되어줘. 후회하지 않을게. 너의 이유 돼줄게. 처음부터 너와 나인 것처럼 가슴은 멎은 것처럼 하루는 이미 난 걸 사랑한다는 이유로 상처 주진 않을게. 처음부터 너와 나인 것처럼 Love you. 왜 웃어요? 이거 쪼개세요 그냥. 나만의 빛이 되어줘. 내 세상에 밝은 별이 되어줘. 후회하지 않을게. 너의 이유 돼줄게. 처음부터 너와 나인 것처럼 Love you. 음방식 말.
감사합니다.